아, 내가 다 죽였어. 내가, 내가 죽였어. 나이스. 이거 혼자 못 깨주잖아. 안 돼요! 안 돼요! 제발요! 안 돼요! 안 돼요! 안 돼요! 제발요! 아, 진짜, 씨. <laughs> 납절을 한 번도 안 해봤다고. 아! 어, 들어갔어요. 어, 들어갔어. 어, 다행이다. 진각성 몰빵이에요. 제발. 아, 어, 나 방금 개추하게 소리 지른 것 같은데. 이번에는 좀 순탄하는 중. 숨, 숨만하는 중. 아, 없는가? 얘들아, 쳐라! 치면은 더 빨리 까지잖아요!
네.
아이, 시리가 왜 대답해, 씨.
지금 최대한 서두르고 있습니다.
시끄러워, 이 새끼야! 아니, 시리 미쳤냐고. <laughs> 깔아줄게, 내가 깔아줄게. 나만 맡겨줘. 어씨, 어, 너무 아프다. 깔아줄게, 깔아줄게. 어, 여기 있네. 아유, 죄송해요. <laughs> 없는 줄이야. 아이, 나 죽어요. <laughs> 아, 저분 죽으셨네. 좆됐다. 아니다, 아니다. 아, 끝에 하나 있었다. 하나, 둘, 셋. 홍. 아니, 이게 왜 죽어? 왜? 진짜 이해를 할 수가 없어. 아, 미치겠네. 아. 오, 나이스! 먹었다, 먹었다. 오즈마 핑 먹었다. 어, 중.
안 돼! 싫어! 응, 무적이죠?
Nope.
아, 제발요! 호! 와, 포션 다 먹었다! 나 혼자 있네? 와, 제가 여기 팀의 희망이에요! 아, 잡았다. 아, 바로 각성기 붙었을걸. 어, 나 이거 어떻게 하냐? 아, 에, 에. 좋아, 좋아. 배 때려버려. 배 때려버려. 아, 이러면 저거 남아있지? 망했다. 이거 남아있는 거 깜빡했다. 아, 내가 깔아놓은 거 내가 밟았어! 아, 어떡해. 죄송해요. 아, 내가 다 죽인다. 어떡해. 아, 어떡해. 아, 진짜 죄송해요. 깜빡했어요. <laughs> 아, 내가 다 죽였어. 내가, 내가 죽였어. 아, 오늘, 오늘 할 수 있음. 오늘 열심히 편집할 수 있음.